김혜영 씨의 영상을 만들어야겠다고 생각한 것은 고 김철민 씨의 추모 영상을 만들면서부터였습니다. 김철민 씨의 투병을 가장 먼저 알린 사람도, 그리고 투병 기간 내내 김철민 씨를 지원해준 사람도 김혜영 씨라고 해요. 두 사람이 특별한 인연이 있었던 것도 아니었는데 단지 후배라는 이유만으로 그렇게 도왔다고 합니다. 또한 연예계를 잘 아는 가까운 지인으로부터 들었는데 김혜영 씨가 무명 연예인들을 소리소문 없이 굉장히 많이 도왔다고 해요. 그런데 이렇게 착한 사람도 세상이 무너질 것 같은 절망을 겪기도 했는데요. 어떤 일을 겪었는지 전해드리고 최근 근황도 알려드립니다. 타산지석하는 좋은 시간이 되기를 바랄게요. 김혜영 씨는 천구백육십이 년생으로 알려져 있는데 서울예전 칠구학번이라 실제는 천구백육십 년생이 실제 나이로 추정됩니다. 김혜영 씨의 어린 시절은 그렇게 행복하지 않았다고 해요. 김혜영 씨는 군인인 아버지 밑에서 자랐는데 아버지는 자기가 군인이면 가족도 준군인이라는 생각이었습니다. 육남매는 아침마다 구보를 했고 한겨울 개울가에서 얼음장 깨고 세수를 했고 잘못하면 엎드려 뻗쳐를 했어야 했습니다. 정리정돈은 기본이었어요. 아버지는 김혜영 씨가 중학교 일 학년 때 군에서 제대해서 연금이 나왔지만 육남매를 키우기엔 턱없이 부족했습니다. 그때 주변 사람들에게 도움을 받아야 할 정도로 경제적으로 아주 힘들었어요. 그런데 아버지는 늘 술을 드셨고 대신 어머니가 여섯 남매를 살리기 위해 발버둥 쳤다고 합니다. 중학교 때 학교에서 불우이웃 돕기 성금으로 백 원씩 내라고 했는데 비상금으로 가지고 있던 그 백 원을 김혜영 씨는 차마 내지 못하고 그냥 가져와서 엄마를 드렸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그때 그녀의 눈에 세상에서 가장 불쌍하게 보이는 사람이 엄마였다고 해요. 고등학교 삼 학년 때 우연한 계기로 씨에프 모델을 하게 됐고 그때부터 연예인을 꿈꿨습니다. 그래서 대학도 연예인 사관학교라 할 수 있는 서울 예전을 가게 되는데 어렸을 때는 연예인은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일이었다고 합니다. 선생님 말씀 잘 듣는 착한 학생이었지만 너무 숫기가 없어서 존재감조차 없었다고 해요. 그런데 어머니가 태몽을 언급하며 너는 커서 얼굴을 팔아먹고 살 팔자라고 늘 얘기해 주었습니다. 붉은 태양이 온 세상을 비추며 떠오르는 꿈을 태몽으로 꾸었다고 해요. 김혜영 씨는 돈을 벌기 위해 일찍 사회생활을 시작하는데 대학교 일 학년인 천구백팔십일 년 엠비씨 공채 코미디언 시험에 합격하게 되어 방송 리포터 등 가리지 않고 일을 하며 돈을 모았습니다. 모은 돈으로 집을 살까 잠시 고민도 했지만 생각을 바꿨습니다. 가장 먼저 부모님의 빚을 갚고 도움을 준 사람들에게 쌀 한 가마씩 선물했습니다. 김혜영 씨는 훗날 이렇게 말합니다.
자신은 고마움이 무엇인지, 가난의 절실함이 어떤 것인지 안다. 그게 자신의 제일 큰 자산이라고. 김혜영 씨는 방송 초기 떠오르는 샛별이었고 인물이 좋아 코미디 프로그램만이 아니라 베스트셀러 극장 같은 드라마에도 출연했고 라디오 별이 빛나는 밤에서도 코너를 맡았습니다. 이렇게 라디오에 게스트로 출연한 게 인연이 되어 싱글벙글쇼 진행자로 발탁되죠. 스물여섯 살, 연예계 생활을 시작한 지 육 년 사 개월 만이었습니다. 그렇게 천구백팔십칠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무려 삼십삼 년을 진행하며 서민들과 애환을 같이 했습니다. 싱글벙글쇼는 천구백팔십 년대 후반부터 이천 년대 초반까지 라디오 전체 청취율 부동의 톱이었습니다. 그 이후에도 톱쓰리를 벗어난 적은 거의 없었어요. 광고가 폭주해서 광고를 가려받는다는 말이 나올 정도였습니다. 한창 때는 협찬이 서른네 개나 들어와서 소개 멘트를 한 사람이 못 읽고 두 사람이 나눠 읽어야 할 정도였어요. 사회에 미치는 영향력도 대단했죠. 김혜영 씨는 왜 이렇게 인기가 많았을까요? 당시 싱글벙글쇼 작가 박경덕 씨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김혜영 씨가 들어오면서 이 프로가 서민들의 방송, 없는 사람, 힘든 사람들의 친구가 됐어요. 김혜영 씨는 슬퍼해야 할 때 슬퍼하고 기뻐해야 할 때 기뻐하고 청취자와 완벽하게 공감할 줄 아는 사람이에요. 이게 쉬운 것 같아도 세상 일에 공감하지 못하면 절대 안 되는 건데 김혜영 씨는 그게 되는 사람이에요. 김혜영 씨 없었으면 싱글벙글쇼는 없다고 봐야 돼요. 김혜영 씨는 싱글벙글쇼에 대한 애착이 대단해서 결혼하던 날 웨딩드레스를 입고 방송한 후 결혼식을 올리러 갔고 제주도로 신혼여행 가서도 생방송을 했다는 일화는 유명합니다. 강석 씨, 김혜영 씨가 방송할 때 보여준 찰떡궁합 호흡에 부부란 오해를 한 사람들도 많았는데 그렇지 않죠. 김혜영 씨는 천구백팔십팔 년 결혼했는데 당시 엠비씨 카메라맨이었던 남편이 나중에 보도국 기자가 되었다고 합니다. 김혜영 씨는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매일 방송을 했는데 이때 외에는 방송에 빠진 적이 없다고 해요. 바로 출산하고 나서인데요. 보통 삼 개월가량은 출산 휴가를 쓰는데 김혜영 씨는 아이를 출산하고 보름 만에 퉁퉁 부은 얼굴로 스튜디오에 나왔습니다. 다리가 부러져 수술을 받고도 그 다음날 자기 자리를 지켰죠. 그런데 크나큰 위기가 닥칩니다. 김혜영 씨가 신장의 구멍이나 모든 영양분이 빠져나가는 사구체 신우염이라는 병을 앓게 된 것이었어요.
단백질마저 다 빠져나가 숟가락 들 정도의 힘밖에 없어 거의 모든 시간을 침대에 누워만 지낼 정도였는데 그 힘든 오, 육 년을 살면서도 마이크만은 놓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증세가 악화될 경우 신장 이식이나 혈액투석을 해야 할 상황. 이렇게 극도로 힘든 상황에서도 싱글벙글쇼를 진행했는데 그때 강석 씨가 대신 사연을 읽어주는 등 많이 도와주었다고 해요. 노래 나가는 동안, 광고 나가는 동안 김혜영 씨는 푹 쓰러지거나 책상에 엎드려 있을 정도로 심각했지만 그래도 절대 방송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이게 어렸을 때 아버지한테 훈련받은 군인 정신으로 버틴 게 아닌가 싶어요. 방송을 듣던 청취자들은 그녀가 아프다는 사실을 전혀 몰랐다고. 이렇게 심각한 상황에서 싱글벙글쇼를 놓지 않은 이유가 있었습니다. 김혜영 씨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방송을 그만두면 제가 할 수 있는 일이라곤 밥 먹고 누워있는 일밖에 없는데 그건 제게 사형 선고나 다름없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덧붙였죠. 라디오국 간부들과 스태프들은 제가 아픈 걸 알고 걱정하긴 했지만 방송을 그만두라고는 하지 않았어요. 그랬더라면 아마 더 좌절했을 거예요. 이렇게 힘들었을 때 의사들은 김혜영 씨에게 절망적인 말만을 했습니다. 한 의사는 더 이상 좋아지지 않을 것이라고 단언했다고 해요. 나빠졌으면 나빠졌지 좋아질 리가 없다고. 현재가 최상이라는 말까지. 슬하에 두 딸이 있는데 당시 두 살, 여덟 살 어린아이들이 커가는 모습을 지켜볼 수 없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하니 참담했다고 합니다. 식구들 다 자는 밤에 혼자 몰래 베란다에 숨어서 울기도 많이 울었다고. 그런데 이때 생명의 은인 가수 현숙 씨 덕분에 이 절체절명의 위기에서 벗어날 수 있었습니다. 힘들게 지내던 어느 날 평소 친자매처럼 지내던 현숙 씨가 전화를 걸어옵니다. 현숙 씨가 종합검진을 받아보니 너무 건강하다고 해서 김혜영 씨한테 신장을 줄 수 있을 것 같다고.
내가 너한테 신장을 하나 줄 수 있을 것 같아. 그래요. 신장을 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현숙 씨의 내 신장 줄게 그 한마디에 눈물이 터졌습니다. 두 사람은 함께 수화기를 들고 펑펑 울었다고. 김혜영 씨는 이렇게 말하며 울먹였습니다. 언니는 당시 신장 기증에 대한 검사를 미리 다 하고 전화를 한 거였다. 나는 언니한테 평생 잘해야 한다. 아, 진짜 감동입니다. 현숙 씨가 효심으로도 유명한데 우정 또한 대단하네요. 정말 순수한 사람인 것 같아요. 그러다 급한 나머지 현숙 씨가 잘 아는 신장 쪽에 권위 있는 원장에게 김혜영 씨를 데려가 살려달라고 울면서 애원했습니다. 김혜영 씨를 진찰하고 나서 원장이 놀라운 얘기를 했습니다. 한쪽 신장이 망가져 있지만 또 한쪽이 망가지려면 시간이 많이 걸린다. 즉 살 날이 많으니까 하고 싶은 거 다 하라고.
본인이 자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말라고. 그 말 한마디에 큰 위로가 되고 이미 치료를 받은 기분이 들었습니다. 그렇게 진단받은 뒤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점점 좋아지기 시작한 거죠. 자기에게 이렇게 희망적인 얘기를 해준 의사가 처음이었다고 합니다. 이후 김혜영 씨는 식이요법과 약물로 꾸준히 관리하며 건강 상태가 좋아져 다행히 신장 이식은 받지 않아도 됐습니다. 완치는 없기 때문에 늘 조심하며 살지만 그래도 일상생활에 큰 지장은 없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의사의 말은 아픈 환자들에게는 신의 음성과도 같습니다. 절망만을 얘기하는 의사는 저승사자와도 같은 것이죠. 우리는 의사에게 희망을 보고 싶은데 절망만 말하는 의사는 문제가 있습니다. 나중에 잘못되면 책임지기 싫으니까 그런 것이겠지만 현실을 정확하게 말해주면서도 희망과 용기를 주는 게 그렇게 힘든 일일까요? 이렇게 기적이 있잖아요. 이렇게 목숨을 걸며 지켜냈던 싱글벙글쇼 방송에서 하차하게 되었을 때의 심정은 짐작하실 수 있겠죠? 언젠가는 올 날이 온 것일 뿐이라고 생각하며 애써 담담하려고 했지만 그렇게 되지 않았습니다. 하루에도 몇 번씩 통곡을 하며 불면의 나날이 이어졌습니다. 뜨겁게 사랑하던 애인과 헤어진 것 같은 고통이라고 표현했죠. 그리고 들어오는 제안을 덥석 잡게 됩니다. 엠비씨 싱글벙글쇼를 하차하고 불과 삼 개월여 만에 다른 방송사의 라디오 프로를 하게 되었습니다. 현재 케이비에스 해피 에프엠에서 매일 두 시에 김혜영과 함께라는 라디오를 진행하고 있죠. 싱글벙글쇼 하차 후 그 충격을 끝내 극복하지 못하고 라디오 없는 그녀의 인생은 상상하기 힘들 정도로 괴로워서 들어오는 제의를 바로 받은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사람과 이별은 또 다른 사랑으로 치유한다고 하는데 그런 셈이죠. 이천십칠 년 무렵 일억 원을 일시불로 내고 아너소사이어티 회원이 되었다고 합니다. 몇 년 전에 구두 닦는 분이 일억 원을 기부했다는 기사를 읽고 큰 충격을 받았다고. 그렇게 힘들게 돈을 버는 사람도 큰 돈을 기부하는데 나는 그에 비하면 쉽게 돈을 버는데 나는 왜 못할까 싶어 저축을 시작했다고 해요. 그래서 싱글벙글쇼 삼십 주년 기념으로 냈다고. 저축해서 기부를 했다는 그녀의 말이 사실이라는 게 믿기는 게 그녀의 핸드폰을 보고 가슴이 울컥했습니다. 김혜영 씨가 돈을 엄청나게 많이 버는 것은 아니잖아요. 또한 월드채널이라는 구호단체 홍보대사를 십 년 전부터 맡고 있는데 이름만 빌려준 것이 아니었습니다. 매년 삼천만 원 정도 기부를 하고 있고 이 돈으로 캄보디아에 학교를 지어준다고 해요. 또 있습니다. 김혜영 씨는 몇 년째 서울 대방동에 있는 한 장애인 단체를 후원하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숱하게 많은 미담의 주인공이지만 잘 알려지지 않은 것도 많습니다.
이렇게 좋은 사람인 김혜영 씨가 건강관리 잘해서 오래오래 우리와 함께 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은 김혜영 씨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소중한 의견을 댓글에 남겨주세요. 댓글을 달아주시면 추첨을 통해 삼만 오천 원 상당의 닥터코스 형상 컨트롤 물광 마스크 크림을 선물로 드립니다. 자세한 내용은 설명란이나 고정 댓글란을 참고해주세요.